안녕하세요. 세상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그 안에서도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인생 역시 순탄치만은 않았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죠. 남들보다 좀 더 특별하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부끄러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의 사랑스러운 아내와 가족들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게 되었네요. 저는 남들보다는 결혼을 좀 늦게 한 편입니다. 장남이라 장남으로서 우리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마음이 좀 컸어요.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악착같이 돈을 벌며 사업까지 이것저것 하다 보니 연애 시기도 결혼 시기도 모두 놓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가 대학 동기놈이랑 같이 만나 저녁을 먹던 중에 제 동기의 지인을 같은 식당에서 마주치게 되면서 합석을 하게 되었고, 그때 함께 식사한 동기의 지인과 잘 되어 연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어린 동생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식사 자리에서 오빠 동생으로 말을 트게 되었고, 그 이후에 서로 이야기가 잘 통하고 유머 코드도 잘 맞아 연락을 주고받게 되다가 연인 사이로 자연스럽게 발전을 하게 되었죠. 제 여자친구는 만나면 만날수록 이 사람 참 진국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평소에 저한테도 지극정성으로 잘했지만 저보다도 저희 부모님께 그렇게 잘했어요. 아주 작은 것 하나도 배려하고 제가 생각지도 못하는 부분들까지 생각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속이 참 깊다고 생각했고, 계속해서 만나면서 왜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속이 깊은 사람이 되었는지 알 수 있었죠. 저희는 서로에 대해 진지한 이야기를 자주 하는 편이었는데 한 번은 여자친구가 저에게 자신의 가정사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빠, 우리가 가벼운 마음으로 지금 이 만남을 이어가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해. 이걸로 내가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두려운데 오빠라면 내가 믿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지연아, 다 말해. 나는 언제든 들을 준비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늘 말하는 게 힘들면 내일 말해도 되고 내일도 힘들면 네가 괜찮을 때 언제든지 말해. 아니야, 나 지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빠도 알다시피 내가 고아원에서 나왔잖아. 부모님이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그냥 버림을 받았는데 내가 버려졌을 때가 6살 때라 나는 부모님에 대한 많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한 제 여자친구는 그때부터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우리 아빠는 가정폭력범이었던 것 같아. 늘 술만 마시면서 집에 들어와서 하는 일이 엄마를 때리는 거였어. 내가 어릴 때라 완전히 다 기억이 나는 건 아닌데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 건 한 번은 주방도구 같은 걸로 엄마가 얼굴을 맞았는데 그게 잘못 맞았는지 눈 옆에서 피가 나더라고. 나는 그걸 방구석에서 보고 너무 무서워서 울고 있었고 그때 아빠는 또 술을 마시러 집을 나가셨던 것 같아. 어린아이가 겪어도 되지 않은 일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낸 이야기를 꺼내며 제 여자친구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꺼내놓았습니다. 근데 있잖아. 내가 아는 보통의 엄마들은 본인은 맞더라도 자식은 보호해주는 게 일반적이잖아. 그때 당시에는 몰랐지만 내가 크면서 보니까 그렇더라고. 근데 우리 엄마는 아니었어. 본인이 맞은 게 너무 억울하다면서 엄마가 당했던 걸 그대로 나에게 행동했고 나는 온몸에 피멍이 안 드는 날이 없었어. 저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으며 그 어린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 엄마가 맞았으니까 나도 맞아야 하는 건가 보다. 참 웃기지. 근데 우리 엄마는 참 끝까지 나한테 나쁜 사람이었다. 우리 아빠가 결국에는 집을 나가버리고 얼마 안 있어서 우리 엄마도 날 버렸어. 아빠가 집을 나가 몇 달 뒤에 내 손을 잡고 직접 고아원으로 날 데리고 가더니 이제부터는 부모 없다고 생각하고 너 알아서 살라며 버리고 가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난 혼자였고 고아원에서 지내게 된 거야. 아휴, 지연아. 그동안 너 어떻게 살았던 거야, 대체. 그 어린 나이에. 나 진짜 힘들었어, 오빠. 근데 이걸 내가 그동안 만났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나한테도 우리 부모님의 성향이 있을지 모른다며 날 다 떠나가더라고. 그게 나한테는 가장 힘든 일이었어. 나는 내 꿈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거였는데 내가 너무 큰 꿈을 기대한 걸까? 아니야, 아니야, 지연아. 왜 그게 큰 꿈이야? 이제 나랑 네 꿈 이루자. 내가 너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좋은 아빠로, 좋은 남편으로 평생 너 책임질게, 내가. <laughs> 고마워, 오빠. 정말 고마워. 나 진짜 행복해지고 싶어.
그날 저는 제 여자친구를 안아주면서 말로만이 아닌 정말로 그녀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줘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속사포로 결혼을 진행해 저희는 식을 올리게 되었죠. 결혼 이후 저희는 정말 저와 제 아내가 꿈꿔왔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어요. 아내와 저는 서로를 아껴주며 잘 지내고 있었고 결혼 전에 시작했던 반도체 장비 사업이 잘 되어 승승장구하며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땐 정말 남부러울 것 없이 행복한 시간만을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딱 한 가지가 고민이었습니다. 오빠, 내가 이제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임신이 쉽지 않아서 좀 고민이야. 오빠 닮은 아이 낳고 싶은데. 지연아, 너무 고민하지 말자. 병원에서도 쉽지 않아서 그렇지 충분히 자연 임신 가능하니까 좀 더 노력하라고 했잖아. 우리가 서로 노력하면 돼. 오히려 조급해하면 더 힘들어질 거야. 알았어. 우리 계속 노력해보자. 아내는 30대 중반이었고 저는 후반대였기 때문에 둘 다 적지 않은 나이로 임신이 바로 되지 않아 고민하고 있었어요. 저도 늘 외로움이 많은 아내를 위해 아이를 빨리 가지고 싶었지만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아 솔직히 걱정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걸 내색하게 되면 아내가 더 힘들어할 것 같아 오히려 늘 다독여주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서로를 생각하고 위해주며 살아가던 중 저에게 너무나 어려운 현실이 닥치고 말았습니다. 아, 대표님, 이번 건 계약 따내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여기에 쏟은 게 얼만데. 그게 얼마 전에 다른 업체에서 그쪽이랑 컨택을 한 것 같은데 마음이 그쪽으로 이미 돌아선 것 같다는 소문이 좀 돌더라고요. 말도 안 돼. 절대 안 돼. 무슨 일 있어도 거기 계약 따내야 돼. 알잖아, 김대리도. 우리가 여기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했는지. 알죠. 잘 알죠. 저희 쪽에서도 최대한 무슨 수를 좀 써보겠습니다. 직원에게서 안 좋은 소식을 전해 듣고 백방으로 뛰어다니며 노력을 했지만 결국에는 경쟁업체에 밀려 계약을 따내지 못했고 저는 큰 손해와 함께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상당히 큰 계약건으로 저희 회사에서 취급하는 반도체 장비를 상대 회사에다 납품해주기 위해 외국에서 무리해 물건을 좀 들여왔었는데 그게 무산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는 사업 빚에 대한 이자와 함께 직원들에게 줄 월급도 없어 대출을 있는 대로 다 받기 시작했고 그 안에는 저의 아내 이름과 집 담보, 부모님의 명의까지 다 이용해 대출을 받게 되었어요.
남동생을 제외하고는 온 가족을 빚더미로 나앉게 했고 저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망하게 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려갔습니다. 제가 우리 가족을 망쳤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끔찍하고 힘들어 매일매일을 술을 마셔댔어요. 저희 아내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정신 차리라고 화도 내고 달래도 보고 정신 차리게끔 했지만 저는 한번 무너져버린 마음을 다시 잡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아내는 우리 부부의 빚과 부모님의 빚을 책임지기 위해 낮에는 회사를 다니고 밤에는 식당에서 일을 하며 악착같이 돈을 벌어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노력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도 저는 오히려 더 깊은 절망감에 빠져 술이 없이는 살 수 없는 폐인의 모습이 되어버렸죠. 하루하루 힘든 생활에 안 그래도 작은 체구가 더 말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그녀를 떠나야지만 그녀가 행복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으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린 제 자신이 너무나도 싫고 부끄러워 더는 함께 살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내에게 무작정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이혼하자. 갑자기 이혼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야. 우리 이혼해. 나 더 이상 너랑 못 살겠어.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 내가 싫어지기라도 한 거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이 생활이 지긋지긋해. 나 더 이상 널 책임질 수도 없고 책임질 마음도 없어. 나 때문에 너 그렇게 사는 꼴 나 진짜 보기 힘들어 죽겠으니까 우리 이혼해. 그런 거면 나 괜찮아. 오빠는 지금처럼만 살아. 그냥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 난. 내가 돈 벌고 빚 갚을 때까지만 좀 고생하면 되는 거잖아. 나 이혼하기 싫어. 절대 싫어. 그만해, 제발. 나는 이제 네가 정말 끔찍하게 부담스럽단 말이야. 이혼 안 해주면 죽어버릴 거야. 그러니까 당장 이혼해. 그리고 네가 갈 길 가버려. 나쁜 놈, 나쁜 새끼. 너는 진짜 나쁜 놈이야. 쓰레기라고. 그래, 나 쓰레기야. 그러니까 나 같은 놈 버리고 딴 새끼 만나서 살라고. 저는 그 길로 집을 나와버렸고 아내의 명의로 되어 있는 집과 부모님의 빚에 대해서는 무책임하게 내버려둔 채 제 명의로 받은 대출빚만 지고는 혼자 독수공방하며 신용불량자로 살아갔어요. 저는 부모님도 찾아가지 않고 모든 주변 지인들과 인연을 끊고는 철저하게 혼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외로움과 그리움에 사무치면서도 다시 용기 내어 세상으로 나갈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전국을 뛰며 일하는 일용직 막노동을 하면서 하루하루 생계만 겨우 유지하고 있었고 한 달에 내야 하는 어마어마한 빚만 메꿔가며 언제 풀릴지 모를 신용불량자로서의 삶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 3년을 살았을까요? 그냥저냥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삶에 익숙해져 지내면서 여수에 일이 있어 가게 되었습니다. 여수 펜션 공사로 좀 큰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고 저는 그곳에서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죠. 하지만 세상 참 좁다는 말 실감하게 되는 일을 겪게 되었네요. 그날따라 일이 너무 힘들어 같이 일하는 인부들과 함께 낭만포차로 술을 한 잔씩 하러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어요. 터덜터덜 지친 하루를 보내고 걷고 있던 와중에 저는 뒤로 넘어갈 만큼 놀라며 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한쪽에서 제 아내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너무나도 행복하게 웃고 있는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순간 어느새 잊고 지냈던 그리움으로 가슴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나오려던 찰나 저는 모든 감정이 분노로 바뀌며 그쪽을 향해 쿵쿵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화사하게 웃고 있는 제 아내의 손에는 한 아기가 아장아장 걷고 있었고 그 옆에는 놀랍게도 제 친동생이 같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건 누가 봐도 사랑하는 연인의 모습이었고 그 아기는 그 연인 사이에서 태어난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떠나고 나서 남동생과 제 아내가 부적절한 관계가 되었다고 확신을 하며 그들에게 분노에 찬 발걸음으로 다가갔고 남동생과 가까워지자마자 저는 온 힘을 다해 남동생의 뺨을 후려갈겼습니다. 아! 뭐야? 당신 누구야? 형. 형이야? 정말 성철 형이야? 저는 분노를 가득 채워 뺨을 날렸고 그 길로 뒤로 넘어가 버린 동생은 처음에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흥분했다가 저를 알아보고는 맞은 것도 새까맣게 잊은 채 저를 반가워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마치 이산가족 상봉하듯 저를 껴안고 난리를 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옆에 있던 아내는 저를 보고 너무 놀랐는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을 막고는 눈물만 하염없이 흘리고 있었습니다. 형, 왜 이제 왔어? 어떻게 온 거야, 여기는? 저는 이 모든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아 저에게 계속해서 말을 걸어오는 남동생에게 답을 해줄 수가 없었어요. 왜 이렇게 날 반가워하는 건가 싶어 저는 순간 멍 때리다가 정신을 차리고는 따지기 시작했어요. 뭐야 이 새끼야? 너 지금 이 상황에서 그게 나한테 할 소리야? 어떻게 된 거야? 왜 네가 지연이랑 같이 있어? 이 애는 뭐야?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야? 어떻게 뺏어갈 게 없어서 네 형수를 넘봐?
무슨 소리야, 형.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이 아이 내 조카야. 내 하나밖에 없는 조카고 형 딸이라고. 저는 동생이 하는 소리를 듣고는 모든 사고 회로가 멈췄습니다. 분명히 저희가 이혼할 때까지는 임신 소식이 없었거든요. 그게 무슨 개소리야? 지연이는 임신한 적이 없는데. 오빠 그만해. 이 아이 오빠 아이 맞아. 우리 딸이라고. 지연아. 한쪽에서 아이의 손을 꼭 잡은 채 하염없이 울고만 있던 제 전부인은 그제서야 저에게 말을 걸어왔고 믿을 수 없게도 본인이 현재 손을 잡고 있는 아이의 존재가 저의 딸이라고 말을 해주더군요. 이럴 게 아니라 형, 어디 가서 얘기 좀 해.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제 동생은 이대로는 안 되겠는지 상황을 정리하면서 장소를 옮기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갑작스런 상황에 정신이 없었지만 일단은 동생과 지연이를 따라 근처에 있는 카페로 들어갔어요. 형, 내 말 지금부터 잘 들어. 그동안 있었던 일 내가 전부 다 설명해 줄게. 형수나 형이나 지금 상황이 너무 당황스럽고 힘든 것 같으니까 내가 다 설명해 줄게. 동생의 말대로 저와 아내는 서로 무언가를 이야기할 수 있는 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이때는 듣는 것만 해도 정말 벅차는 시간들이었거든요. 저는 애써 정신을 차리고 동생의 말에 귀를 기울였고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는 그 자리에서 오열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형이 그렇게 나도 부모님도 형수도 다 버리고 도망가 버리고 나서 내가 형수를 찾아갔었어. 솔직히 처음에는 형 찾아다니고 충격받은 부모님 보살피고 하느라 형수 신경도 못 썼어. 어차피 이혼했으니까 형수 갈 길 가서 잘 살고 있겠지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래도 가족이었으니까 또 형이 좋게 떠난 것도 아니고 해서 잘 지내고 계시나 궁금한 마음에 찾아갔지. 근데 임신을 했더라고. 너무 놀라서 물었지. 어떻게 된 거냐고. 근데 형수도 형이랑 이혼하고 나서 알았던 거지. 본인이 임신한 상태였다는 걸. 그래서 나도 백방으로 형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핸드폰 번호도 바꿔버리고 잠적한 사람을 어떻게 찾아내겠어. 결국에는 형수가 태교하고 아이 출산할 때까지 부모님이랑 내가 돌봐드렸어. 형이 떠넘기고 간 빚 때문에 형수는 일도 계속할 수밖에 없었고 나도 일 투잡 뛰면서 부모님 빚에 형수 빚에 계속 같이 갚아나갔고 저는 동생의 말이 들려올 때마다 눈물이 앞을 가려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형수는 형 돌아올 거라고 하면서 그 집 어떻게든 지키려고 했는데 우리가 반대했어. 그거 어차피 담보 잡힌 거 빨리 해결해서 빚 얼마라도 청산하고 부모님 집 근처에다가 집 하나 작게 구해서 아이랑 잘 지내는 게 더 중요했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집도 다 팔아넘기고 지금은 부모님 집 근처에서 형 딸이랑 형수랑 둘이 지내고 있고. 형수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 나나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긴 했어도 그래도 엄마 혼자 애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근데 그 와중에도 우리 부모님이 본인 부모님이라면서 형수 시부모 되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 집 근처에 살면서 맨날 들어가 집 쓸고 닦고 저녁 다 차려놓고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있었는데 그게 다 형 기다리면서 언젠가는 형이 돌아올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럴 수 있었던 거야. <laughs> 지연아, 미안하다. 미안해, 지연아. 저는 동생의 말을 다 듣고 나서는 제 자신이 너무나도 한심하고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 없었어요. 그리고 저 때문에 고생한 아내를 생각하며 어떤 것도 할 수 없고 그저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그러자 순간 온몸이 따뜻해지면서 마음까지 녹아내리는 다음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함께 들은 제 아내는 앉아있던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 숙여 울고 있는 저에게 다가와 저를 한껏 안아주었어요. 오빠, 울지 마. 미안해 하지도 마. 이렇게 만났으면 됐잖아. 오빠가 내 상처 보듬어 준 것처럼 나도 오빠를 보듬어 줄 수 있어. 말했잖아. 내가 오빠 평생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나는 한순간도 오빠를 놓은 적이 없어. 오빠 마음 약하고 좋은 사람이라 나한테 순간은 실수했을지 몰라도 끝까지 그럴 사람 아니라는 거 나 다 알고 있었어. 그래서 오빠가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확신하면서 기다릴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제발 나 떠나지 말고 나랑 우리 딸이랑 같이 있어줘. 나는 정말 그거 하나면 돼. 놀랍게도 저를 원망하며 뺨을 후려갈겨도 부족한 저에게 제 아내는 오히려 제가 아내의 상처를 듣고 나서 안아주었던 것처럼 저의 한껏 움츠려진 어깨를 세게 끌어안아 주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모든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흘러가면서 제 한심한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든든한 등대처럼 저를 기다려준 그녀가 너무나도 고마웠고요. 감격적인 재회를 통해서 저는 다시 그들에게 돌아가기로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저로 인해 힘든 삶을 산 그들을 다시 책임져야겠다는 힘이 마구마구 생겨나게 되었거든요.
그 모든 것은 저를 향한 아내의 변함없는 사랑 덕분이었어요. 아내가 저에게 희생과 사랑을 아낌없이 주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어둠을 이기고 일어날 수 있었던 거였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저는 그날 놀라운 사실들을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의 재회 현장을 보며 동생도 격하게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제 남동생에게 다가가 안아주었어요. 누군가 싶어 쳐다보니 동생이 저에게 자신의 아내라고 소개를 하더군요. 형, 인사해. 내 아내야. 3년 전에 형이 도망가기 전에 만나곤 있었는데 그 이후에 결혼하게 되면서 지금은 내 와이프가 되었네. 놀랍게도 동생도 그 사이에 결혼을 한 상태였고 동생의 와이프도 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동생에게 자신이 모아온 돈을 보내 우리 집안의 빚을 갚는 데 큰 도움을 주었고 제 부모님과 제 아내까지 같이 보살피며 저의 아내와는 서로 친자매처럼 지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저만 빼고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듯 했죠. 형, 이럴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한테 가자. 올해 우리 아버지 칠순이셨어. 그래서 축하해드릴 겸 해서 가족여행 온 거야. 형 만나기 전까지 계속 같이 있다가 피곤하시다고 숙소로 들어가셨어. 내 와이프는 근처에 화장실 갔다가 내가 카페로 옮겼다고 하니까 나중에 오는 바람에 우리 대화 끝날 때까지 다른 자리에서 상황 지켜보다가 이렇게 다가온 거고. 저는 한꺼번에 쏟아지는 이 일이 다 놀랄 만한 일인지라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불효를 크게 했기 때문에 부모님을 얼른 찾아가서 용서를 구해야 할 것 같아 동생 부부와 아내와 저의 딸과 함께 숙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한 번의 감격적인 재회를 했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정말 내 아들 맞아? 내 큰아들 맞는 거야? 숙소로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제 얼굴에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저를 끌어안기 시작했고 아버지도 함께 다가와 눈물을 흘리며 저희는 서로를 마음껏 안아주었습니다. 한참을 끌어안고 있다가 셋이 제대로 얼굴을 보며 이야기를 시작할 때 평소 무뚝뚝하셨던 아버지가 눈물을 또다시 뚝뚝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아내에게 위로받았던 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큰 위로와 감동을 받게 되었어요. 성철아, 실패해도 된다. 얼마든지 넘어져도 돼. 얼마든지 무너져라. 그럼 우리가 또 일으켜주마. 그러라고 가족이 있는 거야. 그러라고 부모가 있는 거다. 아버지의 이 한마디에 저는 수도꼭지처럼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그동안의 고생들이 다 한순간에 녹는 듯 했거든요.
어머니, 아버지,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이 불효자식을 용서하세요. 다시는, 다시는 이런 일 벌이지 않겠습니다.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됐어, 내 아들. 이렇게 살아있으면 된 거야. 이렇게 다시 와줬으면 된 거야. 앞으로 그러지 않으면 돼. 그러면 된 거다. 아이고, 내 새끼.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 그 좋던 얼굴이 다 상했어. 괜찮습니다, 어머니. 저 이제 정말 괜찮아요. 이제 다시 사람답게 살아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러면 돼. 저는 그렇게 부모님께 제 다짐을 말씀드리고는 그동안 못했던 효도에 대해 사죄하는 마음으로 큰 절을 올려드렸습니다. 제 옆에서는 아내도 함께 큰 절을 드렸고 부모님은 제 아내처럼 한순간에 저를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날로 모든 감격적인 재회를 마치게 되었어요. 그 뒤로 저는 아내와 다시 혼인신고를 했고 저는 신용회복을 신청해 현재는 하나하나 빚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직장도 구해 취직도 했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면서 우리 가족을 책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딸은 아내가 매일 제 사진을 보여주며 아빠라고 알려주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색해하다가 금세 저를 아빠로 받아들여 주었고 지금은 누구보다도 애교쟁이 딸로서 잘 커나가고 있어요. 인생을 살면서 제 아픔을 보듬어주고 실패를 다시 세워주는 사람을 만나기란 쉽지 않은데 저는 이 어마어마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살 생각이고요. 사랑하는 지연아, 그리고 예쁜 우리 딸 미소, 이 아빠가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사랑해. 감사합니다.